바로 그냥. <laughs>
야동을 보게 되는 계기가 봐야지 이게 아니라
남자는 고추를 때리면 안 된다.
정수리가 짜릿해. 아 진짜로.
벌써 아려 막.
어.
여자가 귀엽다고 하면 어때요?
딱 들으면 짜릿해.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보는데 귀여울 수 없거든?
남자들은 백 퍼센트 그런 생각을 할 거야. 얘 나 좋아하나? 기분 엄청 좋은데 안 좋은 척해. 그래서 아 내가 뭐게 귀여워.
아!
아, 개소리 하지 마 이래놓고 잘 때는 이제 어 나 좀 귀여운가? 막 괜히 거울 보면서 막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함부로 던지면 안 돼. 진짜 함부로 던지면 안 돼.
나는 싫지 않거든? 못생겼다 이러는 것보단 낫잖아. 이성으로 보진 않는구나. 양가 감정이 들 것 같아.
내가 좋아하는 여자한테는 귀엽다는 얘기 들으면
나 못생겼다 들어도 좋을 것 같아. 맞아. 어.
야, 말 섞으면 좋아?
나를 봐줬어?
급소를 맞으면 얼마나 아픈지,
와, 나 상상만 해도 나 정수리가 짜릿해. 아 진짜로.
벌써 아려 막.
뇌를 꺼내서 야구방망이 이렇게 후려치는 그런 느낌이거든?
맞아.
욱신욱신하다 이런 게 아니라 자릿하게 아려요.
그런 말 하잖아. 여자는 꽃으로도 때리면 안 되는데 남자는 고추를 때리면 안 된다.
아
진짜 머리랑 이제 아래랑 자아가 다른지,
이상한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도 반응을 할 때가 있어.
인정.
아침에 내 의지가 아니잖아.
머리로는 진짜 개운하게 잘 잤다 했는데 어. 얘로 잘 잔 거지.
기지개 펼 때 같이 기지개 펴. 아니 나는
으짜.
막 지하철 일어나야 되는데 건전한 막 영상 보고 있는데 야 왜 이러냐 나 이제 일어나야 돼 임마 왜 이래 뭐.
그러니까 얘랑 얘는 달라. 얘는 철수고 얘는 짱구지.
애국가를 부르면 이제 소중이가 가라앉는지,
소중이는 우리나라 사람은 아니야.
애국가 정도로 차분해질 녀석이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짱구라니까.
애국가를 그냥 대충 불러서는 안 돼.
아, 안 되지, 안 되지.
순국선열을 생각하면서 국기에 대한 묵념을 하면서 불러야지.
머릿속으로 이천이 년 헤딩골 딱 넣는 그 장면이 지나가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여자친구가 있어도 야동을 보는지,
봐. 나쁜 마음으로 보는 건 아니다. 그거, 그것도 웃기네.
비대면 강의가 있고 대면 강의가 있잖아. 둘이 특징이 다르잖아.
체력 소모가 다르지.
대면 강의가 훨씬 알차다. 혼을 태워야 된다고. 비대면 강의는 대충대충 들어도 되잖아.
와 진짜 인정. 비대면 강의 살짝 졸아도 돼.
소중이 길이를 직접 재보신 적이 있나요?
본인이 가진 무기가 어느 정도 급인지 알고 싶잖아.
자를 갖다 댄 적이 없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갖다 댄 적이 있지.
그냥 재본 다음에 어 나 평균 이상이네. 그냥
이 정도면 막 다 이런다고.
휴지심이라는 게 엄청 핫한 토픽이긴 한데
휴지심은 길이용이 아니라 굵기용.
굵기 길이 둘 다 되지.
길이는 안 돼? <laughs> 아니 그게
이건 뭐야!
엄청 간대. 난 휴지심 해보고 나 진짜 대단한 놈인 줄 알았어.
원래 호랑이는 함부로 발톱을 드러내지 않거든.
요즘 그게 너무 퍼져서 어. 이 얘기 나오면 다 같이 이러고 있어. <laughs> 다 같이 몸을 이렇게 백십 도로 굽힌다니까 갑자기? 짜증나 죽겠어.
왜 팬티에 손을 넣은 다음에 냄새를 맡으시나요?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어. 이거는 본능적인 부분입니다.
있어?
없어?
난 진짜 아니야.
집에 씨씨티비 설치해봐요. 바로 그냥.
<laughs> 어, 나도 모르게 하고 있어.
손이 자연스럽게 가는 건 맞아. 남자들이 대부분 공감할 텐데 야동을 보게 되는 계기가 봐야지 이게 아니라 긁다가
놀아주는 시간을 가질 때가 있어. 누워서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어라라? <laughs> 이 친구 요즘 좀 힘들었나 보네? 오케이, 오늘 형이랑 한번 가자! 이제 이러, 가자! 이럴 때 있지.
보통 못 잠재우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숨길까 고민을 하는데 위로 빼야 되거든?
그렇지. 각자의 방향이 있어.
어, 왼쪽 오른쪽 있어.
추구하는 방향성이 있어.
얘를 최대한 이렇게 와이퍼 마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야 되잖아.
그냥 다들 한 번씩 도전해보잖아. 금
형 최대 며칠이야?
시간 단위로 말해야 돼.
난 남고다 보니까 소변을 딱 보잖아. 슬쩍 본 다음에 야 흑고래 야 이런단 말이야. 막 서로 별명을 줘. 야 흑염룡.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구독!
부탁해요.